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석입니다. 바람 많이 부는 금요일입니다. 요즘 하루 일교차 크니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내 몸 하나 건강하다면 좋은 기회는 분명히 잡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오늘 세 가지 내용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차트 속에 어떤 변곡점이 있는지 확인해봤고요. 두 번째는 코인 시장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미중 무역전쟁, 트럼프 대통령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는 XRP에게 또 한 번의 예정된 퀀텀 점프가 있어 정리해봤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파이어족 되시길 저 강석이 진심으로 두 손 모아 기원드리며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XRP fire! 15분봉 차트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네모난 박스를 먼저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박스권 장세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변동폭이 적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확 올라갔었죠. 이렇게 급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조정을 거치면서 변동폭이 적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이 거래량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이 굉장히 적죠. 근데 이렇게 급상승했을 때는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줬습니다. 그러다가 또 거래량이 줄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에 어떤 매수 주체가 없다는 거를 이 15분봉 차트를 통해서도 간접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매수 주체가 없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어떤 통계 하나를 봤는데 지난 한 달간 49% 정도 자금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우리 자산시장에, 가산 자산시장에. 원래는 한 1340억 달러 정도 되는데 이게 680억 달러로 절반 가까이 줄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절반 준 거는 지금 현재 안전자산으로 가 있죠. 금이나 뭐 국채나 달러화로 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 있는 안전자산으로 가 있는 자금이 다시 들어와야 요 밑에 보이는 거래량이 또 이렇게 많이 터지는 거죠. 그래야지 계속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신규 자금이 유입되려면 경제적인 불확실성이 좀 제거가 돼야 되는데, 뭐 지금 현재 경제적인 불확실성 중에 제일 큰 거는 이제 미중 무역 전쟁이겠죠. 거기에 관해서 어떤 구체적인 내용이 좀 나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 텔레그램 방에 얼마 전에 급하게 이렇게 올려드린 게 있는데, 보시면 아침 6시 49분, 아침 6시 57분입니다. 이때 제가 왜 올렸냐면 이렇게 급상승할 때 제가 급하게 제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렸어요. 지금 매수 따라가지 마세요라고. 왜냐하면 이렇게 급상승이 나올 때, 거래량이 없다가 급상승이 나올 때는 따라가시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날이 어떻게 보면 고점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뭔가 매매의 급소가 확인된 시점에서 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물론 이러신 분들 있죠. 아니, 나는 좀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싶다. 그래서 내가 본 마이너스 만회하고 싶다. 아니, 그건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발바닥에서 사서 머리 꼭대기에서 팔고 싶은 마음 똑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예전에 많이 해봤더니 항상 마이너스 봤어요. 그래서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조급해 하시면 안 됩니다. 요즘 같은 시장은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자금이 49%나 줄은 시장이잖아요. 유동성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그만 파동에도 크게 나오기 때문에 그걸 혼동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에 매수 매도에 관해서는 신호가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올려드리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려 놓았습니다. 자, 이제 일봉 차트 보면서 어떤 변곡점이 생겼는지 확인해 볼 텐데요. 이 부분은 영상 끝부분 정리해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잠시 오늘 주제하고 다른 얘기 잠깐만 하겠습니다. 강석의 코인파이어가 한 달도 안 돼서 구독자 100분 돌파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 이벤트 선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한 제가 물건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떤 물건인지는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트럼프의 말과 중국 당국의 말이 전혀 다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본 폭스 비즈니스인데요. 중국 당국에서는 현재 미국과 무역전쟁에 관한 어떠한 협상도 없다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제만 하더라도 트럼프가 중국과 오전에 회의했다. 이 한마디에 그 나스닥이나 이런 다우 지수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오늘 아침에 또 중국에서는 또 부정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게 반복되고 있어요. 아, 이렇게 되면 누구 말을 믿어야 됩니까? 우리 자산시장에서는 트럼프의 말을 더 신뢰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말들이 나오는 와중에 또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 트럼프 관세 혼란, 공동대응 필요성 공감대, 맞손 잡나. 물론 맞손 잡진 않겠죠. 하지만 트럼프 입장에서는 굉장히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원했던 거는 이런 그림이 아닐 거예요. 전혀 생각지도 못했겠죠. 단지 중국을 이제 때려잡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관세 전쟁을 일으킨 건데, 지금 글로벌적으로 보면은 트럼프의 어떤 반발하는 EU라든지 또 여러 동남아시아, 또 캐나다, 멕시코 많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이런 나라들이 서로 연대하려는 움직임이 있다는 거죠.
자, 관세 전쟁 이후 트럼프가 어떻게 발언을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4월 9일 날 이제 145% 매겼죠, 중국에. 그러면서 시진핑 주석 협상 원할 것이라고 이제 여유만만했는데, 자, 보십시오. 그 한 보름 정도 되는 사이에 트럼프 대통령의 말 이외에는 중국의 어떠한 말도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혼자 떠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맨날 거기 언론에다 대고 뭐라고 뭐라고 하지만 중국은 말 한마디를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중국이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보다는 협상의 고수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제가 생각할 때는요, 제 생각입니다. 스스로 본인의 목을 조르고 있습니다. 협상 타결 3주에서 4주 정도 생각, 2, 3주 안에 세율 결정, 중국도 포함 가능. 이런 어떤 협상안을 우리가 만들 때 어떤 데드라인을 당연히 설정을 해놓는데요. 이런 데드라인을 설정해 놓을 때 어떤 구체적인 어떤 뭐 이런 진행 과정이 있으면 문제가 없는데 지금 중국은 철저하게 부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설정한 미중 무역전쟁 협상 데드라인은 5월 18일입니다. 5월 18일 안에 어떤 결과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이 결과가 안 나오면 트럼프 대통령의 뻥카로 판정이 되기 때문에 자산시장은 제가 볼 때 폭락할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그건 가봐야지 알겠지만요. 어쨌든 구체적인 타결안이 나오면 가장 좋은 베스트고요. 최소한 이제 고위급 실무진들 간의 어떤 회의하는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최소한 트럼프 대통령하고 시진핑하고 통화하는 사진이라도 하나 있으면 뭐 시장에서는 이제 큰 어떤 폭락이나 이런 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하고 시진핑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함께 지켜보고 적절하게 대응하고자 하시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강석이가 영상이나 아까 보신 제 텔레그램방에 올리는 내용처럼 매번 자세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제가 깜짝 놀란 소식 하나 들었는데요. 어제도 듣고 오늘도 듣고 이틀 연속 듣습니다. 역시 미국은 사이즈가 틀린 게 은행이 5천 곳이랍니다. 5천 곳. 근데 사실은 미국은 은행이 10,000곳이 넘습니다. 그 중에 한 절반 정도 되는 곳이죠. 5천 곳이면. 암호화폐 사업 진출 가능, 사전 승인 규제 철폐. 어제 폴 애킨스 의장이 취임 이후로 첫 회의를 했습니다. 첫 회의의 주제가 암호화폐 수탁이라고 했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주제를 보고 제가 소름이 끼쳤다고 했잖아요. 이 암호화폐 수탁, 이 주제는 누굴 위한 거라고 했습니까? XRP를 위한 거다. 제가 이제 그 설명 다시 한번 정리해서 드리겠습니다. 자, 미국 은행 5천 곳 암호화폐 사업 진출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은행업이라는 게 굉장히 보수적이잖아요. 그러면 기존에 그 암호화폐에서 이 금융업을 하고 있는, 잘하고 있는 업체를 찾을 텐데 여러분들 누구 아세요? XRP 아닙니까? XRP가 독보적이잖아요.
그럼 은행의 5천 곳 대부분이 XRP랑 할 겁니다. 근데 XRP는 이 5천 곳이랑 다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조건이 있으니까. 좋은 조건에서 XRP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은행 5천 곳의 갑은 XRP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연준에서도 이렇게 암호화폐 및 스테이블 코인 관련 감독 지침 철회, 규제 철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 애킨스 아예 대놓고 디지털 자산 규제 샌드박스 설립하겠다라고 대놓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연준이나 SEC나 트럼프 대통령이나 야, 가상자산업계 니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해. 다 해. 다 풀어줄 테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러는 와중에 미국 은행 5천 곳 암호화폐 사업한다고 합니다. 누구랑? XRP. XRP가 답인 거죠. 그래서 XRP는 어떤 준비를 했습니까? 리플 히든로드 인수 의미 3조 달러 전통 금융 블록체인의 편입. 이거죠. 바로 히든로드를 인수한 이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RLUSD 만든 이유, 리플 커스터디 출연한 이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로 통합니다. 바로 19조 달러인 19조 달러 시장으로 성장한 RWA 시장을 먹기 위한 거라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누누이 강조해 드렸죠. 그리고 여기에다 이제 구체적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이 바로 트럼프 대통령, 폴 애킨스 의장, 이 두 사람입니다. 그러면 19조 달러 시장인 RWA로 끝나냐? 아니죠. 국가 간 송금 시스템인 스위프트도 먹는 거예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어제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분명히 21세기에 JP 모건이 될 거라고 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 큰 사업은 개인의 노력으로만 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국가 권력을 쥐고 있는 자들의 지원이 있어야 됩니다. 조력이 있어야 됩니다. 이들 사이에 어떤 커넥션이 있는지는 저희가 알 수가 없고요. 알 필요도 없고, 단지 지금 흐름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생각했던 큰 꿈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한 자산업계 CEO가 XRP가 가장 유용한 암호화폐 될 거라고 했다고 합니다. 어떤 근거로 말을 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산업체 테우크리움 CEO가 XRP가 진짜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고 그 확장성도 늘어가고 있어 가장 유용한 코인이 될 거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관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당연히 동의합니다. 근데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하나 있죠. 바로 뭡니까? 돈의 흐름. 돈이 어디로 가는지 그 흐름을 찾아보면 핵심이 나오죠. 지금 현재 미국 주식시장, 한국 주식시장 가장 유망한 테마가 뭡니까? AI 아닙니까? AI. 여기가 돈을 다 빨아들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디지털 자산 펀드 어디로 돈이 몰리는지 한번 찾아보시죠. 자, 비트코인 마이너스 600만 달러, 이더리움 마이너스 2700만 달러, XRP 3700만 달러, 약 3800만 달러 순유입 되지 않습니까?
돈의 흐름이 보이잖아요. 누가 갑인지 누가 을인지 바로 이런 돈의 흐름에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돈의 흐름을 보면 업계에서 XRP에 대한 기대가 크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러면 현재 자산시장의 가상자산시장의 분위기는 어떤지 그 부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공포 및 탐욕 지수 차트인데요. 4월 9일 전후로 15였습니다. 극도의 공포였죠. 그게 지금은 53까지 올라갔습니다. 뭐 53까지 올라간 이유는 뭐 다양하겠지만 어찌됐든 미중 무역 전쟁이 원만하게 해결될 거라고 시장은 보고 있는 거죠. 이제 조금 있으면 60 넘고 70 넘고 80 넘으면 뭐 굉장히 많이 상승하겠죠. 그래서 제일 시급한 건 뭐가 나와줘야 됩니까? 미중 무역 협의안이 빨리 나와줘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협의안은 뭐 6월달, 5월달에 나오더라도 빨리 나와야 될 거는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의 사진 한 방. 뭐 만나면 제일 좋지만 만나기 힘들면 최소한 전화통화하는 사진 한 방. 이것도 어려우면 실무진, 고위급 실무진들 간의 어떤 사진 한 방. 이런 거 한 방이면 이제 시장은 이제 불확실성을 어느 정도 해소할 겁니다. 안도하는 거죠. 이제 일봉 차트상 어떤 변곡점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 거래량이 증가했다가 줄었다가 또 증가했다가 또 줄고 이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시장에 매수 주체가 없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난 한 달간 이 자금 시장의 49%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니, 자금의 반이 줄었는데 어떻게 거래량이 늘겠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애초부터. 그렇기 때문에 작은 파동에도 크게 반응을 하는 겁니다. 자, 요거 캔들 한번 보겠습니다. 캔들 지금 옐로우 골드선 위에 캔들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뭐 위치는 뭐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근데 별 의미가 없어요. 왜 의미가 없습니까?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사실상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캔들의 어떤 위치를 보고 판단하기에는 제가 볼 때는 부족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 3160원 바닥을 다지고 있고 그 위 3300원, 3400원을 뚫고 가야 되는데요. 이 뚫고 갈 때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캔들 모양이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이렇게 역망치형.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캔들이 있고 밑으로 이렇게 꼬리가 달린 거. 요게 최소한 한 번에서 한 세 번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꼬리가 짧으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좀 길어줘야 됩니다. 길다는 거는 여기까지 떨어진 가격을 매수의 힘으로 끌어올렸다는 의미거든요. 그만큼 매수세가 강하다는 의미고 거래도 어느 정도는 터져줘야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최소한 한 번, 아니면 많이 나오면 두세 번까지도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한 세네 번까지 나오는 건 제가 볼 때 조금 어렵지 않나 싶고요. 한 세 번 정도까지 나오면 아마 3,200원, 3,300원 뭐 요런 선까지는 안착을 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요 매물대 한번 보실 건데요. 매물대는 현재 3,000원에서 3,500원 사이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매물대를 뚫고 상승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왜? 지금은 시장 유동성이 없기 때문에, 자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렵다는 겁니다. 하지만 미중 무역 전쟁 협의안이나 또는 뭐 러우 전쟁 종결안, 이런 강한 이벤트가 나오면 한 번에도 뚫을 수 있는 가격대입니다. 자, 제가 고안한 PM, 즉 패러다임 무빙 이용해가지고 현재 추세가 매수인지 매도인지 중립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흰색 선이 심리선이고요. 빨간 선이 레드선이 이제 그 세적선입니다. 현재 기준선, 기준점 0을 통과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은 매수세가 맞습니다. 근데 요 둘이 지금 좀 떨어져 있잖아요. 요게 어느 정도 좀 붙어가면서 가줘야 강한 매수세라고 판단을 하는데요. 지금은 강한 매수세는 아니고 그냥 이제 좀 약한 매수세. 제가 볼 때는 거래량까지 연동해서 봐서는 요거는 그냥 중립이라고 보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은 말씀드린 대로 외부 변수도 많고 무엇보다 자금 유입이 없어 거래량이 적습니다. 비유를 하자면, 아니 장마철 같은 시즌에 굳이 비 맞으면서 움직이실 필요는 없잖아요. 비가 그친 후에 해가 쨍쨍 날 때 그때 움직이셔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은 차분하게 지켜보시는 게 돈 버는 겁니다. 함부로 이렇게 매매하시는 타이밍이 아닙니다. 제가 매수 매도, 그러니까 매수 매도의 급소, 변곡점이 나오면 제 텔레그램방이나 영상에 바로바로 올려드립니다. 그때 움직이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제 구독자 100분 돌파 감사 이벤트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 이벤트 선물로 준비한 건요, 최신 샤오미 밴드입니다. 현재 네이버에서 59,800원에 판매되고 있는 최신 샤오미 밴드인데요. 이거 왜 제가 준비했냐면, 여러분들 이제 주식이나 코인 매매하면서 중요한 내용들 그거 보려고 이제 매번 핸드폰 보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런 내용들을 미리 밴드에 세팅을 해 놓으시면 밴드에서 알람이 울립니다. 그 내용이 올 때마다. 그럼 그때 그냥 핸드폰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번 핸드폰 쥐고 있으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편하고 효율적입니까? 그래서 제가 이 샤오미 밴드 준비한 겁니다. 신청하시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도권 제외한 지방 거주자분들은 저희 강남역 사무실 방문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오셔서 저희가 이 핸드폰하고 샤오미 밴드 세팅을 다 해드려요. 그래야 여러분들한테 그게 의미가 있지, 그것만 있어가지고는 여러분들 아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오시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시다 보면 교통비 많이 들지 않습니까? 제가 감사 이벤트라서 KTX, 비행기, 고속버스 왕복 교통비 다 제가 무료로 드립니다. 감사 이벤트라 선물 하나 더 준비해봤습니다. 유료 현장 강의 무료 참석권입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데일리 플러스 코인 트레이딩 교육이 있습니다. 15분 한정으로 하고요. 시간은 2시간 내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료 현장 강의다 보니까 참가비가 5만원 드는 강의 내용입니다. 강사분이 정말 자세하고 쉽게 트레이딩에 관해 설명도 드리고요. 제가 더 좋은 거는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하신 것들 다 물어보실 수가 있어요. 다 해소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유료 현장 강의 참가비 5만원 제가 선결제 해드립니다. 여기 와보시면 다양한 연령분들 오셔가지고 정말 열심히 듣고 질문도 정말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은 2시간인데 보통 2시간이 다 넘게 끝납니다. 아니 평소에 궁금한 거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평소에 궁금한 게 많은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으시겠어요? 요거 궁금한 거 다 해결하시라고 제가 참가비 5만원 미리 선결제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참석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린 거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나는 샤오미 밴드 받고 이게 매매도 열심히 하고 싶고 내 수익률도 올리고 싶다. 그러면서 현장 강의, 유료 현장 강의 참석해서 강의 내용도 듣고 내가 궁금해한 거 다 이렇게 메모해가지고 가져가서 다 해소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로 파이어라고 주십시오. 감사 이벤트라서 수도권 제외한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KTX, 고속버스, 비행기, 왕복 교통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요. 또 유료 현장 강의 참석비 5만원 제가 미리 선결제 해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것들 나는 다 공짜로 받고 싶어, 참석하고 싶어 이러신 분들 지금 바로 010-9908-3148 문자로 파이어라고 보내주십시오. 이게 파이어라고 보내주시면요, 순서대로 안내 전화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신청한 게 맞는지 또 어떤 내용으로 하고 싶으신지 확인 다 해드리고 안내 말씀 다 드리니까요. 꼭 전화 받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문자 주실 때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파이어족 되는 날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